안녕하십니까, 남자머리는 센신조 센원장.
노란입니다.
네, 잘 지내셨죠 여러분들? 안녕. 반짝반짝. 간만에 모델분이 오셨습니다. 이야, 컬러 이거야. 어떻게 오게 되셨죠 여기?
제 동생이 여기서 모델을 했고 동생 추천 때문에 제가 이렇게 모델로 오게 됐습니다.
아, 동생이 누구죠?
손흥민 닮은 친구의 형입니다.
어.
약간 느낌이 있는데? 살만 좀 더 빼면은 이제 손흥민이 될 것 같은데? 미용실 다니면서 고민이라든지 마음에 안 들었던 부분 이런 게 있으면은 좀.
그거 하나 생각했어요. 더운 여름날에 미용실 의자에도 자동차 풀 시트처럼
그러면 본인 머리에는?
제가 가마가 4개예요.
뻥치지 마, 무슨 내기야.
<laughs> 진짜 가마가 4개예요.
어디 어디 있어요? 어디 어디?
앞에 하나랑 위에 3개 있어요. 그래가지고 중고등학교 때 한창 스타일 낼 때 엄청 고생했어요. 좌우 밸런스가 좀 안 맞다고 저는 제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갖고.
사륜안은 들어봤는데 사가마는 처음 들어봅니다. <laughs> 가마가 지금 하나만 정가운데 딱 있어야 되는데 옆에 막 치우쳐져 있고 여러 개가 겹치다 보니까는 한쪽이 볼륨이 뭐 살고 한쪽은 주저앉고 뭐 이런 상태라서 가라앉는 부분에 왁스를 좀 발랐던 것 같고요. 그리고 앞머리 부분에 지금 보면은 이렇게 들쳐 올려보면은 앞머리 부분에 이렇게 많이 돌아가 있어요. 뿌리 부분이 지금 이쪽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자랐죠? 누워서 자라는 머리. 원래는 이게 이렇게 이렇게 앞에서 서서 자라야 되는데 누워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C 모양으로 누워있는 상태고, 내가 머리할 시간이 진짜 5분밖에 없어. 5분 안에 뭐 왁스 바르고 이런 거는 힘드니까 이분은 오늘 제가 그 왁스 안 바르고 아침에 간편하게 나갈 수 있는 머리를 좀 해드려 봐야 될 것 같아요.
간편하게 5분 더 잘 수 있는 머리.
자, 그러면 이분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변하는지, 그리고 결과물은 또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여러분들 같이 지켜봐 주세요.
주세요.
로드는 이제 뒤쪽으로 말아가지고 여길 중심으로 이렇게 갈라질 거예요. 가르마처럼. 요거를 여기랑 똑같이 말면 여기에 너무 컬이 강하게 걸려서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서 제가 남자분들은 집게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펌이 볼륨 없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좀 강하게 볼륨과 컬이 좀 들어가야지 아침에 좀 손이 쉽기 때문에 여기는 좀 작은 거 들어갔고요. 여기는 좀 자연스러워야 되기 때문에 조금 큰 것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뒤통수 볼륨이 별로 없는 편이세요. 그래서 뒤통수도 마찬가지로 좀 작은 걸로 볼륨을 표현을 했고, 나머지는 좀 자연스럽게 큰 걸로 뺐어요. 가마가 위쪽에 있어가지고 이쪽 볼륨이 많이 죽고 이쪽이 볼륨이 많이 살아요. 그러니까 짝재기예요. 그래서 여기에 컬을 더 강하게 넣어서 볼륨을 더 많이 살려드렸고, 여기는 좀 큰 로드를 써가지고 볼륨이 많이 살지 않게끔 그래서 좌우 밸런스를 맞춰드리고 있어요. 짜잔!
짜잔!
파마를 다 끝내고 머리까지 다 헹구고 나온 상태고요. 머리가 젖어 있기 때문에 컬이 조금 더 구불구불하게 보일 수 있어요. 이 파마는 모발에 물이 많으면은 컬들이 더 꼬불꼬불하게 꼬들꼬들해진다고 해야 되죠?
더 탄력이 있는.
그죠, 그죠. 그러면서 이제 말라지면서 자연스럽게 변화하게 됩니다. 여기를 올려드렸던 그 부분이고요. 여기는 자연스럽게 집게로 했던 부분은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게 되죠. 위로 다 올리시면은 부담스럽기 때문에 이렇게 가르마 형태로 나눠서 파마를 한 겁니다. 자, 지금 보셔도 여기도 컬이 이렇게 구불구불 구불구불 나와 있죠. 근데 이제 머리가 원체 이쪽 머리는 이제 짧은 머리는 파마를 할 수가 없잖아요. 여기 보면 여기 생머리들이 있죠. 그래서 파마된 부분과 안 된 부분을 자연스럽게 경계가 없도록 연결해드리는 게 이제 기술이죠. 자, 이제 머리 말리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찬바람으로 머리를 말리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가르마가 이쪽이기 때문에 이렇게 넘기는 느낌으로 찬바람으로 말려주시는데, 포인트는 요 드라이기 입구가 머리에 좀 가까이 붙어 있게 하고 머리카락 끝을 말린다는 느낌보다는 이제 두피를 말린다는 느낌으로 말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손끝으로 두피를 살살살살 문질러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빨리 마르거든요. 아침에 시간 없으시니까 찬바람으로 빨리 한 절반 정도를 이렇게 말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볼륨이 좀 없다고 느껴지시는 부분이 있죠. 여기 없다고 그랬었죠 아까. 여기도 약간 뒤로 넘기듯이 머리카락이 뒤에서 앞으로 자라잖아요. 이거를 앞에서 뒤쪽으로 말려주시면은 볼륨이 더 잘 삽니다. 그래서 이분이 직접 한번 말리는 걸 한번 볼게요. 이쪽 부분을 머리 말리시는데 자꾸 머리를 이쪽으로 당기면서 말려주시는 버릇이 있어요. 이 머리를 당기면요, 이 부분, 위쪽 부분에 볼륨이 이렇게 머리가 시작되는 부분에 컬이 다 풀어지고 죽고요. 머리 끝쪽만 컬이 남아서 퍽 죽고 여기만 뽀글뽀글뽀글하게 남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손동작을 절대 하면 안 되시고, 이 컬을 이렇게 빗는다는, 당긴다는 느낌이 아니라 손 안에 머물고 그 상태에서 그냥 문지르는 느낌으로 말려주셔야 돼요. 이거를 이렇게 당기는 느낌이 아니라 빗어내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손 안에 이렇게 두고 털기만 하면 돼요. 털기만. 그렇죠. 빗어내리면 안 돼요. 그리고 이쪽 드라이기를 쓸 때는 여기를 말려야 돼요. 그렇죠. 잘 말리셨어요. 잘 말리셨고 조금 어색하긴 하셨는데 바람을 두피에다 놓고 머리를 쓸어 넘기면서 말리기보다는 손 안에다 두고 이렇게 털어서 말리기만 하면 돼요. 이게 어렵진 않거든요. 드라이기 놓고 손 놓고 이렇게만 말리면 돼요. 이거를 이렇게 쓸어 내리거나 당기거나 당기거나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이 그냥 그대로 말리시면 돼요. 왜냐면 만약 여기에 필요한 볼륨이 그냥 펌 그대로 있거든요. 굳이 이거를 넘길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가르마 위주로 해서 찬바람으로 이렇게 말리기만 하면 돼요. 이제 머리 약간 축축한 느낌이 있거든요. 머리에 좀 축축한 느낌이 있는데 이거를 마지막에 뜨거운 바람으로 완전 바짝 말릴게요. 요거는 아무렇게나 말리셔도 돼요. 요 가르마 생겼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만들어서 이제 얼굴이 좀 시원해 보이게, 깔끔해 보이게, 상사분들이 좋아하고 말끔해 보이는 어떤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지금 말리기만 해도 굉장히 볼륨이 많이 살아있죠. 컬이 없는 부분이죠. 이 짧은 머리는 파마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리시면은 위아래 격차 없이 이렇게 예쁘게 돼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뒤통수도 지금 이분이 보고 말린 게 아니라 안 보고 말렸는데도 지금 이 위쪽 부분에는 이제 볼륨이 이렇게 풍성하게 살고 이제 밑에는 깔끔하게 잘랐어요. 근데 전에 이 머리 자르기 전부터 여기가 너무 짧았어요. 요 부분이. 그래서 요 부분이 조금 길었으면은 더 조금 부드러운 느낌을 낼 수 있었는데 전에 여기를 너무 짧게 올리셔가지고 제가 그냥 요 밑에만 정리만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깔끔하긴 한데 너무 하드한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여기는 조금 더 긴 게 이분한테 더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이쪽이 제일 예쁜 부분이에요. 가르마 자체가 이제 6대4 이 정도 비율이기 때문에 이 각도에서 봤을 때 이제 사람이 제일 예쁘게 나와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너무 막 컬이 막 강해가지고 막 뻗치고 막 아지방 파마한 것처럼 그렇게 나온 게 아니라 지금 굉장히 자연스럽게 컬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죠. 지금 보시면 머리가 막 반짝반짝거리죠. 이게 약간 저항성 모발들 파마 잘 안 나오는 분들이 머리가 나일론 같은 그런 화학 섬유같이 반짝반짝하게 되거든요. 이분이 약간 그런 모질이에요. 자, 머리가 이제 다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제 이 상태에서 컬크림이나 에센스 정도는 좀 바르고 나가셔야 햇빛으로 인한 그 모발 손상이라든지 정전기라든지 이런 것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가실 때 꼭 에센스 정도는 좀 발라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왁스를 바르면 어떻게 발라야 되는지 그것도 한번 제가 왁스를 한번 발라드려 볼게요. 그래도 조금 더 예쁘게 하기 위해서 저는 드라이기로 조금 드라이를 더 할 거예요. 드라이를 하는 거는 이제 열 잠깐 주고 손으로 이제 당기면서 내가 원하는 컬 모양으로 약간 좀 구겨주거나 방향을 바꾸거나 이럴 거거든요. 지금 보니까는 살짝 아주 미세한 반곱슬기가 살짝 있으세요. 그래서 이쪽 부분을 조금 더 정돈할 거예요. 이렇게 머리를, 앞머리를 열 주고 당기고 열을 주고 당기고 이런 느낌으로 조금 버블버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살짝살짝 드라이로 이 컬의 방향을 좀 바꿔볼게요. 요즘은 남자분들도 왁스를 많이 바르지 않기 때문에 왁스를 좀 소량으로 한번 써볼게요. 그냥 좌우로 이렇게 털어주시면 돼요. 머리를 이렇게 모양을 만든다고 하시면은 너무 머리가 어렵고요. 이렇게 터는 느낌으로 발라주셔야 좀 손질이 편하거든요. 이 머리도 예쁘게 나와요. 분리감 있는 느낌으로 나오는데 이거를 손으로 막 이렇게 빚으면은 이게 덩어리처럼 돼서 촌스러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촌스럽지 않게 이렇게 손가락으로, 다섯 손가락으로 이렇게 털듯이 발라주시면은 머리가 이렇게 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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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서 되게 가볍고 공간감 있는 그런 머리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다운펌 했던 부분, 그리고 귀 뒷부분도 이렇게 조금씩 발라주세요. 앞머리가 제일 포인트죠. 앞머리 제일 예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머리 제일 신경 써주시고, 기본적으로 파마가 돼 있기 때문에 왁스 바르는 것도 많이 어렵진 않아요. 근데 만약에 파마 안 했던 머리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하면은 진짜 말도 안 되죠. 너무 어렵죠. 스프레이. 머리의 완성은 스프레이입니다. 꼭 스프레이를 꼭 써주세요. 스프레이도 뿌리면서 살짝살짝 겉머리를 치는 느낌으로 살짝살짝 치면서 이렇게 스프레이를 분사해주세요. 뿌리고 굳기 전에 살짝살짝 이렇게. 그러면 조금 더 왁스의 그 질감 표현이 더 잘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런 가르마 부분은 좀 가라앉을 수가 있기 때문에 뿌리에다가도 살짝 뿌려줘서 좀 고정해주세요. 이것도 너무 많이 뿌리면은 여기가 막 번들번들하게 변하거든요. 그러면 또 안 이쁘니까는 살짝만 뿌려주시고, 남자분들 여기 M자 있으니까 M자를 이렇게 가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쪽 부분을 아까 집게로 한 거예요. 그냥 로드로 했었으면 여기가 더 들어 올려지거나 아니면 파마가 너무 강하게 들어가서 이렇게 뒤로 다 뒤집어지거든요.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집게로 했던 거예요. 마무리가 다 끝난 상태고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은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아까 그 왁스 안 발랐을 때와 발랐을 때의 차이는 요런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금 더 질감 표현이 더 잘 되죠. 그쵸? 머리를 완성을 해봤어요. 바쁜 현대인분들 아침에 이제 시간 없으시니까는 좀 간편하고 빠르게 할 수 있는 머리, 왁스를 바르지 않아도 예쁜 머리, 그 머리를 제가 추천을 해서 한번 해드려봤거든요. 어떻게 소감 한마디.
아, 너무 마음에 들고요. 제 머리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좀 힘든 머리인데 이렇게 잘 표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센신조 화이팅!
<laughs> 준비해 오신 거 아니에요?
와, 와, 장난 아닙니다.
<laughs> 외워오신 것 같은데?
방송인인 줄 알았어요 지금.
정말 또 이렇게 좋은 얘기 해주셔가지고 되게 뿌듯하고요. 지금 아침에 유행도 좋아요. 사실 유행도 좋고 최신 유행 좋지만 직장인분들 그 유행 따라가기에 너무 힘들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렇게 조금 간편하게 실용적이고 상사분들한테도 예쁨 받을 수 있고 머리 아무것도 안 발라도 되는 간편한 머리, 이런 머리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실용적인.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노랑 씨 보시니까 괜찮나요?
제가 만약에 상사다 그러면 훨씬 신뢰가 갈 것 같아요. 네. 진짜 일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여러분들도 한번 이 머리 한번 도전해보세요.
<laughs>
그리고 저희 인근의 미용실에서 머리를 하실 경우에도 지금 저희가 했던 과정을 좀 캡처를 해가지고 보여주시면은 아마 조금 더 그 디자이너분들이 이해하기가 좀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남자머리 센신조의 센원장.
노란 장이었습니다.
네, 다음에도 좋은 헤어스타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